안녕하세요. 빅테크에 관한 가장 쉽고 알찬 뉴스 빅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비전 프로용 워드, 엑셀, 팀즈 앱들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최근 개최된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비전 프로 헤드셋에서 사용자가 눈으로 통제하는 인터페이스를 시연했는데, 이때 엑셀, 워드, 팀즈 앱들이 돌아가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기존 엑셀과 워드 웹 버전에서 제공하는 간소화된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팀즈 인터페이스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쓰리디 페르소나들을 지원할 것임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페르소나들은 사용자의 얼굴을 재창조하는 머신러닝 기술을 사용하여 구현이 됩니다. 또한 애플 비전 프로에서는 줌과 웹엑스에도 쓰리디 페르소나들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외에도 유니티 앱도 비전 프로에서 기본 앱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는 애플 비전 프로에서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어도비도 사진 편집 앱 라이트룸을 비전 프로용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용자들은 눈과 손으로 라이트룸을 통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 외에도 메타와 협력하여 퀘스트 브이알 기기에 팀즈, 오피스, 윈도우, 엑스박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부 기관을 위한 애저 거버먼트 클라우드 사용자들에게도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 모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자사 오픈에이아이 서비스를 통해 애저 거버먼트 고객들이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 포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애저 오픈에이아이 서비스는 이전에는 민간 기업들에게만 제공이 되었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국방부와 나사 등 연방정부 고객들이 애저 거버먼트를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기술정보센터는 오픈에이아이 모델을 실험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저 오픈에이아이 서비스 고객 수가 크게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애저 오픈에이아이 서비스를 사용하는 고객은 약 사천오백 개로 이전 분기보다 크게 증가했습니다. 볼보, 메르세데스 벤츠, 쉘 등이 애저 오픈에이아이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최근에 한 기업이 또 추가되었는데요. 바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고급 분석 기능을 애저 오픈에이아이 서비스와 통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데이터의 잠재력을 활용하여 신속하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자사 분석 플랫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원의 인공지능 기능을 강화하고 비즈니스 사용자들이 보다 빠르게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분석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엔지니어링 담당 선임 부사장 시저리 라즈코는 우리는 에이아이 기반 기술을 활용하여 대기업과 모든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페르소나의 생산성을 높이고 있다. 이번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을 통해 애저 오픈에이아이 서비스를 통합하여 솔루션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Daily Big Tech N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